이번 총선에서는 문재인 전 대통령도 등판을 했었습니다. 특히 피케이 선거 유세에 나왔었는데
사 년 전 부산 열여덟 개 지역구 중 세 석을 민주당에 내줬던 국민의힘에선 총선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두 석을 추가로 더 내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종 개표 결과 북갑을 제외한 열일곱 개 지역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낙동강 벨트가 포함된 경남에선 창원 성산을 내준 대신 양산을을 탈환해 열세 석을 유지했습니다. 선거 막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원 유세에 나섰던 피케이 지역 열한 곳 중 민주당이 승리한 곳은 창원 성산과 울산 동구 두 곳에 그쳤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본인이 이제 선거 판세가 유리하게 되니까 좀 나쁘게 얘기하면 좀 이제 숟가락 숟가락 얹으려고 이제 나오신 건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마이다스의 손이 될 줄 알았는데 마이너스의 손이 됐잖아요. 부산에서 오히려 의석이 두 개 줄어들고, 그죠? 그 양산도 다 저 국힘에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안 나와서만 못하는 머쓱한 상황이 됐죠.
바꿔 얘기하면 친문 세력이나 뭐 조국 혁신당에서 청구서를 내민다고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거절할 명분이 있는 거네요.
그 청구서 내밀어도 이재명 대표는 거절했을 거예요.
저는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행보를 보면서 이제 정치에서 그런 건 있어요. 뭐 문재인 대통령이든 누구든 이렇게 지역구 선거하면은 지원 유세하러 오시잖아요. 근데 실상은 표에 도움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진짜 표에 도움 되려면은 아주 안티층이 적고 거의 전국민적인 인기가 있는 이런 사람이 와서 지원 유세 해주면은 좀 더 큰 도움이 되겠죠. 근데 보통의 대부분 정당의 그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은 어차피 유세 모이는 분들도 그분들만 모여요. 어차피 찍을 분만.
네.
그래서 사실은 표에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본인 정치 활동을 하러 가는 거예요. 음. 그게 정확하게는 이제 그런 거고, 또 문재인 대통령의 행보는 아쉬운 게 국가 통합적인 국가 원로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그 이거는 사실 저는 그 대통령 재임 기간에도 아쉬웠어요. 너무 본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그 진영만, 그쪽 세력만 너무 이렇게 싸고 또 그쪽 진영하고만 뭔가를 도모하고 국민 통합적인 역할을 안 하셨다. 그리고 지지율이 굉장히 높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높은 지지율에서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 필요한 그런 평소 같으면 하기 힘든 그런 개혁성 있는 일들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개혁 이런 예를 들면은 이런 부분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은 것은 문재인 전 대통령께도 상당히 그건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이번 총선 최대 이변으로 그동안 조국 혁신당 돌풍이 꼽혀왔는데요.
조국혁신당 같은 경우는 사실 그래도 민주당 공천이라도 거쳤는데 이분들은 사실 검증도 안 거친 분들이거든요. 뭐가 나올지 몰라요. 그 밖에도 벌써 이제 다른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어떤 분 같은 경우에 박근혜 대통령 만세 불렀던 분도 들어가 있고, 하여튼 그 면면이 또 그냥 대단히 화려합니다. 아마 이분들도 언젠가 그런 문제점들이 계속 아마 폭로가 될 겁니다. 드러날 거예요. 그래서 가관일 겁니다, 아마.
제가 조국 대표를 정치인으로서의 특징을 이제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저는 이래 표현하겠어요. 분노 유발 정치의 대가다. 음. 달인이다. 옛날에 이제 조국 대표가 민정수석할 때 그때 당시에 한일 관계 굉장히 경색돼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에스엔에스인가요? 거기에 죽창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현직 대통령의 가장 신뢰받는 참모로서 그런 외교 국면에서 죽창가 이런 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거든요. 극도의 분노 감정을 일으켜서 그 분노를 본인에 대한 관심과 지지로 연결을 시키더라고요. 이번에도 윤석열 정부에 대한 분노를 극대화시켜서 그 분노를 조국과 조국 혁신당에 대한 관심과 지지로 연결을 제가 시키는 거 보고 분노 정치, 분노 유발 정치의 달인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조국 사태 때 굉장히 나라가 사실 두동강이 나서 시끄러웠지 않습니까? 근데 아직까지 조국 대표가 제대로 인정하고 사과한 적이 없어요. 제가 기억으로는 서민들은 누리지 못한 특권적 기회를 누린 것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한다.
저와 제 가족의 일로 국민들께 큰 실망감을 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기회를 위해 도전하고 있는 젊은 세대들에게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박탈감과 함께 깊은 상처를 받은 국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많이 이제 본인 입장을 이해해서 뭐 대법원 판결 나기 전까지는 본인의 그런 잘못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하기 힘들었다 하더라도 음. 앞으로 아마 정치를 뭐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더라도 이후에 계속 하실 건데 최소한 대법원 판결 선고 이후에는 본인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가 뭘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국민들에게 좀 정확하게 사과는 한번 하는 게 정치인으로서 올바른 자세다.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